F법인 통장 가압류에 대한 대응은 법인의 재정 상태 및 가압류 사유에 따라 다릅니다. 변호사는 우선 법인 통장이 가압류된 원인을 분석하고 가압류가 부당하거나 과도하게 이루어졌다면 이를 취소하거나 제한할 수 있는 방법을 모색합니다. 예를 들어 법적 절차를 따르지 않은 경우나 가압류가 지나치게 광범위하게 이루어진 경우 변호사는 법원에 이를 해제할 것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. 또한 법인이 가압류된 금액을 지급할 여유가 있는 경우 변호사는 협상 및 분할 상환을 통해 법인의 재정 회복을 도울 수 있습니다. 필요한 경우 법인 명의의 다른 자산에 대해서도 가압류가 이루어졌는지 점검하고 해당 자산에 대한 법적 대응을 추가로 진행합니다. 변호사는 법인의 상황에 맞는 적절한 법적 전략을 제시하여 가압류를 빠르게 해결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.